논타겟 캐틀궁인가?
학교로 갈게요.
잡았어.
와우, 대박이.
끌었어요. 공 뜨고. 오케이, 한 명 컷.
W를 쓰면 상대 뒤로 가?
이.
아, 어, 이.
아, 쏘리.
잡았어.
아, 나이스.
응, 나 보여. 보고 있어.
녹화하면서 디코 켜져 있고 이거 되나? 컴퓨터 안 꺼지겠지?
에이, 설마.
혹시 모르니까 프로 꺼놔야겠다. 아니 지금 나 그 씨피유 쿨러가 고장나가지고.
아, 그럼 제가 키는 게 낫지 않아요?
아,
근데 그러면 루크를 못 보잖아.
아, 그러네.
음.
됐어?
야, 메뚜기 두 명.
메뚜기. 메뚜기가 누구지?
얘, 얘가 메뚜기야.
<laughs> 왜 메뚜기야?
네네.
생긴 게 메뚜기잖아. 학교에 나밖에 없네. 끝났다 게임.
와, 부럽다.
학교 시작을 해?
어, 먹어야 될 게 학교에 다 나와.
루크도 해볼까라는 생각을 스킬 세트 보면서 했는데 목소리 듣고 절대 안 한다는 생각 들었어.
왜? 쇼이치 같은데?
아, 쇼이치는 그 시크함이 있는데 얘는 너무 경박해.
좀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지.
얘 할 거면 쇼이치 한다.
제가 현우 안 하는 이유랑 비슷하네요.
왜 현우 좋아.
하지만 누구보다도 현우를 열심히 한.
현우도 좀 잼민이 같긴 해. 근데 현우 진짜 좋은 것 같아.
현우 좋아요.
현우 진짜 좋은 캐릭인 건 맞아. 와, 이걸로 벽도 넘어가네? 가케잖아.
리신 넘어가잖아.
아, 완전히 그거랑 비슷하구나. 이거만큼 좋은 스타트가 없지 않아, 거의?
어, 거의 최고지.
그지?
어.
엄청 잘 나왔는데? 아, 근데 나는 이 두 번째 루트 번화가가 별로 잘 못하겠어.
왜?
뭔가 번화가 왔을 때, 어, 템을 어디서 어떻게 먹어야지 이런 느낌.
그냥 이렇게 돌면 돼.
그냥 안으로 안 들어가고?
어, 안으로는 못 가. 가면 안 돼.
왜?
안 남아있어, 아무것도.
그지?
음, 겉으로 돌아야 돼, 이렇게.
안에 아무것도 없더라고.
근데 내가 지금 겁나 빨리 와가지고 금방 해.
뭐 그건 그치.
근데 내가 누구 만나면 다 죽일 수 있어.
스승이야? 어, 꿀물 이렇게 꿀탄 우유 진짜 초반에 피가 되고 살이 된.
최고긴 하지.
아, 프랑스.
채템은 채템은 뭐 만들어 보통?
어, 채템은 그냥 마늘빵.
아, 나 맨날 저거 나도 맨날 저거 저 시기에 잘못 만들어서 초반에 많이 터졌어.
아이씨. 나도 저거 별로 안 좋아해. 그래서 운동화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?
그러니까 그러게.
이 정도 있으면은 뭐 채템은 완성이고.
그치.
여기 있을 것 같은데 괜히 안 갔나?
진짜.
나왔네.
오케이, 떴다.
뭔가 스타트가 너무 구린데?
진화는 좀 걸려? 하려면?
아, 하나 했는데 벌써.
뭐야?
십, 삼십, 오십에 한 번씩 진화할 수 있어.
아, 되게 캐릭이 직관적이긴 하다.
재키랑, 어, 재키랑 딜 자체가 다르지?
아, 얘는 몽둥이잖아.
합류할게요.
아,
이긴 거 같아. 아,
아, 방송 보니까 좋네. 형 상태가 어떤지 알 수 있었어.
아 그래?
<laughs> 네.
공은 논타겟이야? 논타겟 캐틀궁인가?
학교로 갈게요.
잡았어.
뭐야?
나 그냥 갈게.
그 다른 사람 올 수도 있으니까.
어, 궁 논타겟으로 뒤로 밀리면서 그부 궁인데 직선으로 나가는 느낌.
아, 성당이에요?
아, 근데 Q를 저렇게 쓰면 저렇게 되네?
형,
어, 그래서 Q 맞추고 궁 쓴 다음에 뭐 연계. 리신이랑 똑같아.
궁, 먼- 궁 먼저 쓴 거 아니야, 방금?
그 D Q 궁 했어. Q 궁.
아, Q궁이야. 근데 캐릭 자체가 플레이는 재밌어 보이긴 하네.
아, 이게 재키 같은 거에 비하면 개꿀잼이지.
아, 제키는, 키는 슈퍼 꿀잼이.
형 성당이죠?
어,
가야겠다.
방망이 노스는 좀 별로지 않아?
Q 밀치고 날아가는 거 하면은 생각보다 괜찮아.
이거 누나 위치.
가야 되나? 어.
Q로 밀치고
일단 공장으로 갈게요. 저.
공장으로 가는 게 낫겠다. 나는 안전해.
오케이.
밀치면서 Q를 맞춘다고?
그러니까 Q하고 리신 발차기하고 날아가는 느낌으로 그게 가능해.
근데 그 그거에 무슨 의미야? 그냥 데미지 추가로 더 주니까?
어, 밀리니까 그동안 쟤네는 날 못 때리잖아.
아.
그래?
예.
스킬이 생각보다 짧구나.
어, 쿨 짧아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진짜 템 더럽게 안 나오네 오늘.
주변 아무도 없네.
뭔 날인가?
캐시 들어온다. 죽이자.
검치.
어.
오케이. 더 뒤로 돌아서 갈게요.
와우, 대박이.
안녕. 일로까지
잡았다. 근데 얘 여기가 여신상인데 이거를 여의봉으로
응.
이거 팔 빼.
만들면 진짜 세.
생존자가
팔 남는 거 있어요?
팔, 팔 브이 남는 거 주려는데. 아, 레이더 가져갔구나.
아, 괜찮아.
레이더는 참을 수 없지.
아, 괜찮아, 괜찮아.
레이더는 못 참지.
레이더 못 참지.
신세라 온다. 신세라 온다.
원래 끼던 거 없었어요?
없었어.
밑에 신세라 온다.
시계야, 시계.
공장에서.
아, 그래요? 어, 그럼 어쩔 수 없네.
아, 이건 안 맞았네. 어? 이거 얘
가는 중?
간 중.
안 갈 이유가 없거든.
따라가는 중.
얘 못 도망가.
하고 있어요. 제 그 친구 같은데 아까 그 형 죽인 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우 쉣.
어, 공 광역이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광역이야.
어, 속박 없나? 나이스. 아,
벌써 돌았어, 이게?
맞췄어. 아, 슬로우 맞추긴 했는데.
갈만해, 갈만해.
어, 할 수 있어.
나이스. 오케이. 슬로우 가고.
잡았다.
아,
아, 공 맞췄다. 서른. 아,
이거, 이거 그냥 이거 같이 죽이죠.
어, 그러자. 빠질게. 걔한테 뭐 있어?
얘 어깨에 끼던 게 탄탈로스의 반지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열 명 남았습니다.
그러면 제가 낄게요.
어.
스증이니까.
아, 난, 난 템 다 나왔어.
이거 피템 좀 만들어야겠다.
벌써 상위템 저걸 해놨네.
어, 보통 하지, 저렇게.
아니, 그니까 나도 하는데, 아, 이 일차 반이구나 벌써. 보고 있으니까 시간이 겁나 빨리 날아가네.
재키야 하다가 이거 보면은 갑자기 시간 잘 간다니까.
아이, 뭔 소리야.
뭐 없나?
어, 저기 있다. 잡자.
잡으러 가죠.
이거 싸운다, 이거 싸운다.
생존자가
저거 지금 죽인 거야.
나이스.
아직도 싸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. 그, 그,
바로 가야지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끌었어요. 공 뜨고. 오케이. 한 명 컷.
W를 쓰면 상대 뒤로 가?
이.
아, 어, E.
아, 커리.
잡았어.
아, 나이스.
생존자가 생존자가
E 쓰면 상대 뒤로 가는 거야?
어, 이가 카타리나 순보랑 똑같이 판정해.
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
승부랑 똑같아?
어.
사망했습니다.
일단 이거
근데 이를
E,
연쇄
진화를 해야 이 뒤로 갔을 때 슬로우가 생겨서, 그래서 뒤로 가서 애 슬로우 시키고 맞추는 거야.
어. 아,
한 명 남았네.
E 쓰고 무스도 돼?
어, E 쓰고 못 써도 되긴 하지.
어, 스카드에서 괜찮은데?
그치.
부르고넷으로 바꾸자.
어, 수정 티아라 있다.
여기 심상치 않은 템이 많은데?
지휘관. 지휘관의 갑옷 바꾸고.
내가 쓸만한 건 하나도 없어.
글레이셜도 있는데?
진리는 나이, 진리는 나이비시 우치하보다 좋겠죠?
얘 글레이셜 있는데.
네, 글레이셜 있어, 글레이셜.
네?
오우 쉣.
어.
너무 맛있어 보이네. 감사합니다.
위클 먹어야 되는데 위클 나와서 먹었어.
한 명 남았어요, 근데.
그러니까 한 명 남았는데.
아, 그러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저기 있네. 감자 캐고 있네. 여의봉 만들면 사거리 늘어나는 것 때문에 여의봉이 본체야. 완전 다른 캐릭터.
사거리가 늘어나?
어, 이 여의봉이 기본 사거리가 늘어나는데,
어, 어, 일러, 플 플러스 일이구나.
근데 공격력도 진짜 말도 안 되게 세지거든.
그러게 백사십이면 거의 도끼인데?
어. 그럼 얘 혼자서 두 명, 세 명도 따.
이 뒤로 가는 거 좀 마음에 드는데?
어, 되게 좋아. 좋은 스킬이야. 있어, 절에 있어.
반드랑 스위치는 무스 써갖고 뒤로 가면서 애들 스킬 피하려고 발악을 하는데 얘는 그냥 툭 하면.
어. 그러니까 그거를 바로 할 수 있는 게 진짜 좋긴 해.
지정되었습니다.
뭐야 이걸 아직도 잡아? 소리 들었을 텐데?
어.
뭐야 이거.
생존자가
아이
뭐야.
킬 뺏겼다.
사망했습니다.
공 쏴줘야지.
최종 생존자가 세 명
센스가 없네.
아이, 궁 추격할 때 궁 쓰면 뒤로 밀려가지고.
남았습니다.
아, 뭔가.
뭐야 전주 한 거 없는데?
아, 한 거 없죠. 저희
전주 이천 딜에 그 징크스 못 깼는데?
어, 어, 못 깼어.
시, 시기만 넣으면 돼요.
어, 근데 레녹스는 그 스쿼드에서 탱크 포지션이어가지고 디, 어, 딜이 잘 나올.
그건 그렇긴 해. 그건 그래요. 탱탱 들더라. 아닌데?
방금 얻을 그 죽이고 얻은 거야.
<laughs>
도망가셨네.
리, 근데 뭐 리단 없으니까. 아, 나 근데 공장 스타트 해야 돼.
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저거 신발.
아, 몰라요. 그냥 합류할래요. 어디 있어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
위험해?
이거는 레알 땡큐다.
처치 중입니다.
어, 곰 잡고 있으면 안 되지 지금.
저거를 왜 안 가지? 아 얘 벽 못 넘지?
왜냐면 못 넘어.
자가 사망했습니다.
여기 벽이 얇아 보이는데 안 그러더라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 좀 이상한 벽이긴 해.
어, 시셀라도, 어?
키로도 가끔 이상 어 맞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네.
재키, 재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전주 이거 포탑 없이 저렇게 쓰는 거 맞냐?
연쇄
그 포탑 쿨이라서 아까 써서.
생존자가 사망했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그래도 저렇게 그냥 박아?
그래도 뭐, 아, 저, 잠시만요.
그렇구나.
아, 그래도 뭐 쓸만해요. 딜 자체가 세서. 아이고.
생존자가
으! 형.
아씨, 안 됐네.
오.
여기서 그냥 길막 할게요.
아, 반대로 스테이크라도 있어서 다행이다.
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뭐, 이 째끼네?
급하게 만든 스테이크.
어, 죽은 거야, 이거 다. 아니, 위에 골목길에 있는 곰이 황금 줄 거야.
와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벌써부터 그런.
운석이랑 황금.
아니면 모래사장 가야지.
무섭다.
어디?
윤석.
나왔어요? 어, 밑에 사람.
어, 어, 가자.
쓰네.
죽이러 가죠.
아 근데 확실히 수준이 많이 줄어들긴 했다.
어, 많이 구려.
스위치는 도대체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?
생존자가 사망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뭐야 왜 현우가 두 명 유지했네.
다른 애야.
옛날만큼의 그 무서움은 없네 스증리다.
스증 하트가 그래서 같이 죽었잖아.
아 그래.
고정 스증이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.
스승리다 진짜 지옥이었는데 만날 때마다.
그렇지, 좀 많이.
생각만큼 안 세네 이제.
음. 근데 방금 내가 잡은 애들이 현우였어.
뭐 그렇긴 한데.
그걸 감안해야 돼. 또 한 팀 남았네.
저거 한 팀 아니에요, 형.
둘, 둘 하나야?
두 팀이에요. 예. 저 아이오가 그 아까 저희가 그 두 명 죽이고 남은 한 명.
아, 자, 감자.
피오라 죽이고.
음, 저기 있다.
골목길에. 이르, 이렇게 가는데?
숲 아님?
묘지.
묘지 하나, 둘, 셋.
고.
느끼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저기 있네.
밑에 또
글 하나. 아드리아나가 저기 있네.
혼자.
어우, 감사합니다.
아델라 죽여, 그러면.
노동은 귀찮아서 싫어.
아, 근데 리단 목소리가 너무 좋아.
항구.
먹는 게 느려요.
야, 뽕입니다.
아!
그래도 아직 덜 죽었다잉. 큐큐큐에 씨 아델라 반피 나가는 거 실화냐?
아직도 세. 잡았어.
네.
그건 여기건 똑같.
아, 이거 같이 맞으면 안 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아직도 세긴 해.
생자 누군가
진짜 캐릭이 좀 역겨운 것 같아.
도와줘, 우리 클라인.
뭐야?
아,
그 라인이 그냥 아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끄끄하다.
이겼어.
뭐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지지.
아, 근데 쌍절이 난 것 같아.
최종 생존자.
아, 그래?
장갑보다. 쌍절은 그, 구- 그 무스가 데미지라서 큐큐큐 무스 술품기를 그냥 거의 바로 같이 누르면 그냥 미쳤더라고 폭딜이.
뭐가 달라? 이거 쓰는 이유는 쿨감 때문에 쓰는 거야.
뭐 그렇긴 하겠지.
이게.
이번 판 이번 판 이천 넘었네.
혼자 만 넣었어요.
오, 이천 넘었어.